Hi everyone. 반갑습니다. 고삼 신유형 간단어법 시리즈, 오늘은 음, 오형식 동사의 수동태와 등위접속사의 활용이라는 주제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예문을 보시죠. The doctor's records must be kept thorough and blank so as to ensure good bookkeeping. 이런 문장인데요. 자, 해석을 해볼게요. 의사의 기록은 보존이 되어져야 합니다. 자, 원래 keep은 오형식이라는 거 여러분 알고 있죠? 자, 수동태가 되면서 be kept 보어, 얘가 보어가 되는 거야. 자, 일단 동사의 형태가 이와 같이 <clears throat> be 피피가 되면 수동태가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러면 오형식 에스브이오씨에서 자, 목적어가 수동태의 주어가 된다. 그래서 얘가 목적어 자리에 있던 것이 수동태의 주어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조동사는 그대로 써주는 거야. 능동태 조동사는 수동태에서도 그대로 써주고 그 뒤에 본동사, 즉 동사 원형 keep이 be kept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오형식의 에스브이오씨에서 보어 자리에 남아있는 그 예, 형용사 thorough, 철저한 이런 뜻이죠. 요 보어가 and 등위 접속사로 연결이 된 거야. 등위 접속사의 특성은 대등한 관계로 연결한다. 따라서 형용사 and 형용사, 얘가 답이죠. 그래서 이거는 예, 보어와 보어가 등위 접속사로 연결되고 있다는 걸 예, 구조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자, 형용사, thorough, 철저한 이런 뜻이고요. neat는 또 역시 형용사로 단정한 이런 말이야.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의사의 기록은 보존이 되어져야 합니다. 보어 상태로. 자, thorough, 철저하고, 철저하고 단정하게 그렇게 보존이 되어져야 합니다. 자, 문장이 길어서 여기 쉬어가라는 뜻으로 쉼표가 찍혔고요. So as to는 in order to와 같다. 그래서 얘는 in order to와 같아요. 뭐뭐 하기 위해서. order to와 같은 것이고, 자, 목적을 강조할 때 쓰는 게 in order to, so as to야. 뭐 한다고요? 목적을 강조할 때. Have you got it? 자, 뭐뭐 하기 위해서. 그냥 to만 쓰게 되면 부사적 용법 여러 개가 있잖아. 그죠? 결과인지, 어, 뭐 원인인지, 이유인지, 판단의 근거인지, 양보인지 뭐 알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목적이라는 걸 분명하게 해줄 때 so as to나 in order to를 쓴다. 자, 그 다음에 Ensure는 보장하다 이런 뜻이에요. Ensure. 자, 그래서 어, bookkeeping은 부기. 자, 어떤 원래 기업에서 쓰이는 용어 bookkeeping은 음, 어떤 자산이나 또 부채 증감 등을 기록하는 예, 그 그런 걸 기록하는 걸 부기라고 하죠. 그래서 의사의 기록은 철저하고 단정하게 보존돼야 합니다. 뭐 하도록? 보장하도록. 자, 좋은 부기를 보장하도록. 자, 이해되셨나요? 음. 자, 그래서 정리하면 오형식은 S, V, O, C의 형태이고 수동태가 되면 목적어가 주어로 빠져나가므로 어, 이제 목적어는 없어지겠죠. 그래서 수동태로 바뀌면 자, S, V, C의 형태, 즉 오형식에서 이형식으로 전환이 되는 거야. 목적어가 빠져나가는 게 수동태니까 자, 오형식에서 이형식으로 전환이 되게 된다. 기억하시고요. 자, 등위접속사 and, but, or, for, so 요거는 대등한 관계로 연결하는 기능을 하고요. 그래서 보어, and, 보어 이렇게 보다시피 됐고, 자, 대등한 관계로 연결하는 게 등위접속사. 음. 자, 그래서 요 그 등위 접속사를 활용해서 음, 그 성분이 연결이 되고 있는가, 단독으로 쓰이는가 이런 거를 잘 파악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고생하셨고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for your being together. See you next time. Bye bye.